신앙 고백 우리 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545장 찬송합니다. 545장이에요. 이 눈에 아무 증거 아니 되어도 믿음 발을 가지고서 늘 걸으며 이 귀에 아무 소리 아니 들려도 하나님의 약속 위에 서리라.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나가세 나가세 의심 버리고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눈과 귀에 아무 증거 없어도 이 눈이 보기에는 어떠하든지 이미 얻은 증거대로 늘 믿으며 이 맘에 의심 없이 살아갈 때에 우리 소원 주 안에서 이루리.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나가세 나가세 의심 버리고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눈과 귀에 아무 증거 없어도 주님의 거룩함을 두고 맹세한 주 하나님 아버지는 참 미쁘다. 그 귀한 모든 약속 믿는 자에게 능치 못할 무슨 일이 있을까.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나가세 나가세 의심 버리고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눈과 귀에 아무 증거 없어도. 말씀을 봅니다. 예레미야 애가 2장의 말씀이에요. 2장 1절에서 10절까지 말씀을 봅니다. 아, 슬프다. 주님께서 어찌 이렇게 진노하셔서 도성 시온의 앞길을 캄캄하게 하셨는가? 어찌하여 이스라엘의 영광을 하늘에서 땅으로 던지셨는가? 진노하신 날에 주님께서 성전조차 기억하지 않으시다니. 주님께서 노하셔서 야곱의 모든 보금자리를 사정없이 불사르시고 유다의 도성 성채들을 무너뜨려 땅에 엎으시고 나라와 통치자들을 욕보이셨다. 주님께서 타오르는 진노로 이스라엘의 힘을 모두 꺾으시더니 원수 앞에서 이스라엘을 지키시는 오른손을 거두시고 주위의 모든 것을 삼키는 불꽃처럼 야곱을 불사르셨다. 우리가 원수나 되는 것처럼 활을 당기시고 대적이나 되는 것처럼 오른손을 들고 나서시더니 보기에 건장한 사람들을 다 죽이시고 도성 시온의 장막에 불같은 노여움을 쏟으셨다.
주님께서 이스라엘의 원수라도 되신 것처럼 그를 삼키시고 모든 궁을 삼키시고 성채를 부수시어 유다의 도성에 신음과 애통을 더하셨다. 주님께서는 성막을 들에 있는 원두막처럼 부수시고 회막도 그렇게 허무셨다. 주님께서 시온에서 명절과 안식일을 없애셨다. 진노하셔서 왕과 제사장을 멸시하셨다. 주님께서 당신의 제단도 버리시고 당신의 성소도 역겨워하셨다. 궁전 성벽을 원수들의 손에 넘기시니 그들이 주님의 성전에서 마치 잔칫날처럼 함성을 지른다. 주님께서 도성 시온의 성벽을 헐기로 작정하시고 다림줄을 대시고 성벽이 무너질 때까지 손을 떼지 않으셨다. 주님께서 망대와 성벽들을 통곡하게 하시며 한꺼번에 허무시니 성문들이 땅바닥으로 무너져 내렸다. 주님께서 빗장들을 꺾으셨다. 왕과 지도자들은 문민족 가운데로 흩어지고 율법이 없어지고 예언자들도 주님께 계시를 받지 못한다. 도성 시온의 장로들은 땅에 주저앉아 할 말을 잃고 머리 위에 흙먼지를 뒤집어 쓰고 허리에 굵은 베를 둘렀다. 예루살렘의 처녀들은 땅에 머리를 떨군다. 아멘. 오늘 아침은요, 1절 하반절에 있는 말씀을 보려고 그래요. 진노하신 날에 주님께서 성전조차도 기억하지 않으시다니 라는 말씀입니다. 지상에서 가장 거룩한 곳 하면 성전이라고 할 수 있죠. 또 성전 가운데 법궤가 놓여 있는 지성소가 가장 거룩한 곳이라고 할 수 있을 겁니다. 그곳으로 하나님의 임재가 일어나는 곳이기 때문이겠죠. 그래서 1년에 단 한 번 대제사장이 속죄일에 그 지성소 안에 들어갈 수 있었죠. 이외에는 어느 누구도 성전 지성소로의 접근이 허락이 되지를 않았습니다. 거룩한 영역 안으로의 죄된 인간의 출입, 접근이 허용이 안 됐죠. 그때 당시까지만 해도 하나님의 거룩에 대한 인간의 그런 그 접근에 대해서 하나님의 반응이 즉각적이었죠. 하나님의 임재를 목격하거나 아니면 부정한 상태에서 성물에 손을 대거나 하면은 하나님의 진노가 곧바로 나타나서 사람들이 죽어났죠.
그럴 정도로 하나님의 거룩함 안으로의 인간 접근이 허용이 되지를 않았습니다. 근데요, 이렇게 성전의 거룩함도 야훼 신앙이 살아있을 때에나 이야기될 수 있지, 그렇지 않은 경우에는 아무런 의미가 사실은 없었어요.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그곳을 버리셨기 때문에 그래요. 야훼 신앙이 타락하고 우상숭배하고 율법이 지켜지지 않으니까 성전의 거룩함이 지켜집니까? 하나님을 섬긴다는 형식은 갖추고 있어서 제사하기 위해 혹은 절기를 지키기 위해 성전을 찾지만 온갖 죄를 짓는 자들이 찾는 성전은 더럽혀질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나중에 하나님이 어떻게 하십니까? 제사를 다 없애버리셨어요. 절기도 다 없애버리시고요. 다 폐하셨어요. 가증하게 여기셨어요. 성전 마당만 밟는다고 그러세요. 갖고 오지 말라. 제물 갖고 오지 말라. 역겹다는 거. 그러니까 성전을 부정한 것으로 만드는 것은 다름 아닌 누구였어요? 타락한 이스라엘이었어요. 결국 성전을 버리세요. 타락한 백성들에게 성전은 아무런 의미가 없었기 때문에 그래요. 성전이 하나님에게만 유용하면 그게 무슨 소용이 있어요? 성전은 하나님을 위한 것이 아니라 백성들을 위한 것이었습니다. 하나님을 섬기는 수단으로 사용되어지는 곳입니다. 그래서 다윗이 성전을 지으려 할 때에 하나님의 반응이 그렇게 긍정적이지를 않았어요. 내가 언제 그 성전 지으려 했느냐는 거예요. 그곳을 필요로 하는 분이 아니셨어요. 만약에 하나님이 필요한 곳이었다면 누군가를 시켜서 벌써 성전 지으라 그랬죠.
성전의 유효성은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들을 위한 것이었죠. 그런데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들이 타락하고 부패되면 그 성전은 어떻게 되는 겁니까? 유다 말기에 이르면 어떤 현상까지 일어나냐면 성전 숭배 사상까지 나타나요. 야훼 신앙이 왜곡된 거죠. 하나님을 섬겨야지 성전을 섬깁니까? 대단히 잘못된 거죠. 성전이, 말씀드린 대로 성전이 하나님을 섬기는 수단으로 사용되는데 목적이 돼버린 거예요. 하나님을 섬기지 않고 성전을 섬긴다니 이게 말이 되는 거예요. 이렇게까지 야훼 신앙이 왜곡돼 버리는 이런 일들까지 벌어지게 되죠. 하나님을 섬기는 백성이 타락하게 되고 또 돌이킬 수 없는 지경까지 이르게 되었을 때에 하나님께서 그 백성을 징계하시죠. 북이스라엘은 앗수르 제국에 의해서 심판하시고 남유다는 바벨론 제국에 의해서 하나님께서 심판을 하시잖아요. 그러면서 동시에 무슨 일도 하십니까? 성전을 무너뜨려 버리세요. 의미가 없으니까. 그 말씀드렸잖아요. 타락한 백성들에게 성전은 아무런 의미가 없는 거예요. 그 있으면 뭐예요? 철저하게 무너뜨리십니다. 그게 나중에 70년 만에 돌아오죠. 바벨론 유수가 이제 일어나면서 70년 만에 돌아와서 제2차 성전이 짓게 되죠. 스룹바벨을 중심으로 해서 제2차 성전이 지어질 때에 증축이 아니라 거의 신축을 합니다. 그럴 정도로 성전이 완전히 무너져 버렸어요. 무너뜨리신 거죠. 하나님이 있으나 마나니까. 버려버렸어요. 오늘 말씀 보세요. 잊어버리셨대요. 성전을 잊어버리셨대요. 이걸 누가 본 거예요? 예레미야 선지가 보는 거예요. 그 눈앞에서 성전이 불타버리고 이방인들에 의해서 약탈당하고 부정하게 만들어지는 그런 일들이 버젓이 벌어지고 있었던 거죠. 굉장히 충격을 받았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당시에도 상상도 할 수 없는 일이 눈앞에서 벌어지고 있었던 거죠. 설마 설마 하나님의 임재가 일어나는 성전이 이방인의 손에 의해서 약탈당하고 무너지고 훼손당하는 그런 그 일은 상상도 할 수 없었던 거죠. 설마 성전이 그렇게 될까? 하나님이 가만히 계실까? 이방인들의 출입을 과연 거룩하신 하나님께서 용납하셨을까? 하나님의 능력의 손길로 이방인들로부터 성전을 지키는 그 어떤 것들에 대한 기대감도 가질 수 있지 않을까요? 왜? 하나님의 임재가 있거든요. 그곳에서 제사장들이 제사할 때 하나님을 뵙고 또 버젓이 선지자들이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이런 시대적인 상황 가운데 설마 하나님께서 그냥 두실까? 천군 천사 보내서 성전을 지키고 접근하는 이방인들마다 쳐서 거꾸러뜨리시고 아마 그런 기대감 안 가졌겠어요? 하나님이 누군데 그 거룩한 성전을 아무나 발 디뎌 놓을 수 있도록 허락하실까? 그런데 그게 아니었어요. 그게 아니었어요. 서슴없이 들어가서 약탈을 행하고 불태우고 무너뜨리고 하나님의 거룩한 성물들이 약탈당하고 정말 상상도 할 수 없는 일이 벌어졌던 거예요. 이게 이걸 볼 때 얼마나 큰 충격을 받았겠습니까? 얼마나 큰 충격을. 그렇지만 결국 하나님은 성전을 버리셨어요. 여러분, 교회의 가치는 하나님을 섬기는 그리스도인들의 신앙에 달려 있습니다. 그 신앙이 생생하게 살아있는 신앙이라고 하면 교회는 진짜 예수님의 몸이 될 것입니다. 그래서 그곳에 예수님과 지체를 이룬 모든 성도들이 교회를 통해서 사망 권세를 이기는 그런 그 놀라운 은혜를 얻을 것입니다. 그렇지만 반대로 예수님을 믿는 신앙이 사라지거나 없어지거나 타락하거나 왜곡되게 되면 교회의 존재는 의미가 없어지는, 있으나 마나한 곳이 된다는 거예요.
성전과 같이 교회도 하나님을 섬기는 수단이에요. 가장 탁월한 수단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을 섬기려는 사람들은 반드시 교회로 다녀야 돼요. 교회 출석해야 됩니다. 그리고 이 교회는 사람 누가 세운 곳이 아니라 예수께서 친히 세우신 곳이죠. 그만큼 꼭 필요했다는 거예요. 예수님이 쓸데없는 거 세우셨겠어요? 없어서는 안 될 곳이니까 내 교회를 세우겠다라고 하시면서 교회를 세우신 것 아닙니까? 있으나 마나 하면 세우셨겠어요? 너무나도 중요한 거죠. 그렇지만 그리스도인이 부패하고 타락하게 되면 그렇게 귀하고 소중한 것도 의미가 없어져 버려요. 성전과 똑같아지는 거예요. 교회가 이렇게 되라고 세우신 것이 아니잖아요. 무의미한 곳 되라고 세우신 겁니까? 아니잖아요. 그렇다고 하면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들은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무엇보다도 그 신앙이 생생하게 살아있어야 돼요. 살아있는 신앙, 성장하고 성숙되어가는 신앙. 그 신앙이 교회를 가치있게 만들고 주님의 몸으로서의 교회를 온전하게 만들 수 있어요. 교회가 주님의 몸이잖아요. 그리스도의 신앙이 살아있으면 그 교회를 주님의 온전한 몸으로 만들 수 있어요. 결국 교회와 하나 되게 하는 거죠. 온전한 신앙의 그리스도인은 교회와 단단하게 결속되게 되어 있습니다. 교회 머리는 예수님이고 모든 성도는 그 교회의 지체라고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그 신앙이 생생하게 살아있으면 살아있을수록 교회와 결속되게 돼 있어요. 교회를 통해서 예수와 한 몸이 되는 거죠. 떼어낼 수 없는 결속된 그런 그 관계를 이루게 하시는 거죠. 이들에게 교회가 진짜 교회가 되는 거예요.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제일교회를 건강하고 든든히 세워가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주기도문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저도.